아이고 대고 나 성화가 났네. 자, 농부 갑시다.
빗소리도 이렇게 한번 소리가 크게 해줬어요.
빗소리도 한번 따라서 한번
빗소리는 잘 몰라? 아, 그러면
따라서
한번 배웁시다. 빗소리도를
귀찮네 배우시죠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또 배우는 거야.
근데 꿈이 보다가 중복이 됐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반복되면 괜찮아.
지금 막 숙대머리도 중복돼서 두 사람 하고, 뭐 따라간다도 두 사람 하고, 뭐 저기 추월만족도 두 사람 하고 난리 났어요.
그래. 사이를 떼면 돼요. 부르는 사람 사이를 떼면
왜냐면 좋은 자기들이 얼마나 하고 좋은 곡들이 저기가 한정돼 있어서 또 금방 배운 거 좋은 거 잘 못해. 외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잘 못해서 그런 거야. 그냥 빗소리도 배워요.
109페이지 빗소리도 한번 따라 배우면 되겠네요.
우리가 앞소리를 먼저 하고서 좀 빗소리도 합시다.
아, 맞아. 후렴구 높은 소리 좀 다시 좀 해주세요. 후렴구에서 높게.
지르는 후렴구.
아이고 시작. 아이고 대고 그 다음에 하건다 그그그 하건다 그그 나 그그그 나 그그 성화가 났네. 해 성화가 났네. 해 빗소리도 님의 소리 시작.
빗소리도 님의 소리.
바람 소리도 님의 소리 바람 소리도 님의 소리 아침에 까치가 울어대니 아침에 까치가 울어대니 행여지 미우시려나 행여지 미우시려나 이면 삼경 이면 오시려나
오시려나
오시려나 오시려나 고운 마음으로 고운 마음으로 고군짐 벌기다 그리건만 고군짐 벌기다 그리건만 부님은 오지 않고
고님은 오지 않고
베개 머리만 적시네. 베개 머리만 적시네. 아이고 대고
아이고 내고
허허 나그그
허나
성화가 났네. 해 성화가 났네. 해 빗소리도 님의 소리 시작.
소리도 님의 소리
쉬지 마세요. 빗소리도 님의 소리 바로 나와요. 시작.
빗소리도 님의 소리
바람 소리도 바람 소리도 님의 소리. 님의 소리가 다섯 여섯 번째 박 님의 소리. 아침에 까치가 울어대니
아침에 까치가 울어대니
울어대니 울어대니 헤어짐이 오시려나 헤어짐이 오시려나 삼경이면 삼경이면 오시려나 오시려나 고운 마음으로 고운 마음으로 고운 집 밝히다 그리건만
고님을
고운 집 밝히다 그리건만
고님을
기다리건만
아니고 만 아니고 <laughs> 고운 집 밝히다 그리건만 고운 집 밝히다 그리건만 고운님은 오지 않고 고운님은 오지 않고 베개 머리만 적시네. 베개 머리만 적시네. 아이고 대고 아이고 대고 허허건다 허허건다 성화가 났네. 해 성화가 났네. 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선생님 또 꿈이로다가 중복된다고 그러니까 청산을 꿈이로다 빼고 청산을
정산 여기도
그냥 하세요.
여기도 청산이에요?
예.
그냥 하세요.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돼.
그냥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다른 사람 또 하는 것도 아닌 게. 꿈이라도 또 누가 또 한다고 하면 그것은 내가 막지. 이제 세 사람인 게 안 돼야 이렇게. <laughs> 이미 두 사람이 정해졌어. 그러니까 너무 셋은 안 되지. 내가 그렇게 딱 막을 거예요. 두 사람까지는 허용을 하는데 세 사람까지는 허용 못해.
아, 청산은 창밖에 빗소리.
예. 그러면 꾸미로다를 하고 자기가 청산한 대신에 다른 걸 하나 해줄게 내가.
아, 꿈이로다가.
하나 배우시면 돼.
잊으라면 잊어주마를
예, 그것도 좋아.
<laughs> 그것도 좋지.
파일로 배웠거든요. 그럼 이걸 한번
이라, 그것도 멋있어.
잊으라면 그겁시다.
그거 멋있어.
내가 해줄게.
네.
잊으라면 잊어주마 시다. 잊으라면 잊어주마
100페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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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던 거 맨 위에.
잊어주마 잊어주마.
잊으라면.
잊을 데가 아직이다. 못 잊을 잊을 데가 아직이다. 내가 너를 잊어서 시작. 내가 너를 잊어서 네 앞에 행복이라 하면 네 앞에 행복이라 하면 내 가슴이 멍들어도 내 가슴이 멍들어도 잊어주마 잊어 잊어 시다.
내가
잊어주마. 아이고 내 곳이다. 아이고 내 하하거나 그거그 하거나 그거그 성화가 났네. 해 성화가 났네. 해.
111이네요. 111.
111.
111이네요.
예.
111.
다시 잊으라면 잊어주마.
111. 111 맨 위에 거.
잊으라면 잊어주마. 잊을 데가 아직이다. 잊을 데가 아니다.
내가 너를 잊어서 시작. 내가 너를 잊어서 네 앞에 행복이라 하면 네 앞에 행복이라 하면 내 가슴이 멍들어도 내 가슴이 멍들어도 잊어주마 잊어주마. 아이고 대고 아이고 대고 허허건다 허허건다 성화가 났네 해 성화가 났네 해.
이지라.
아이고 대고 시작. 아이고 대고 허허 나그그 허허 나그그 성화가 났네 해 성화가 났네 해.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 합시다.
예.
아따 목이 확 가갖고 회장님 끝냅시다요.
공수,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8월 며칠이죠? 수요일이?
6일.
8월 6일에 뵙도록 해요.